안녕하세요. 오라클입니다. 오늘은 하얗게 눈이 내리고 있는데요. 저희는 잠실 새내역에 위치한 음양철학연구원을 찾아왔습니다. 오십이 년간 한길을 걸어오신 김원희 박사님을 모시고 생명론에 대한 간단한 강의와 독자분들께서 보내주신 사주를 풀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동서양 미래예측학 분야로 본인의 고민을 해소해 보고자 하시는 분은 동서양 미래예측학 밴드에서 비밀 댓글이나 씨제이엠 구사사 앳 네이버 닷컴 으로 간단한 사연과 함께 질문사항을 보내주시면 익명 처리 후 저희 채널에서 최선을 다해 해소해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육십 대 남성 구독자 질문.
일. 결혼. 이. 사업. 삼. 건강.
예, 금이 이렇게 나타났을 때, 금이 나타날 때, 이 뿌리가 목이 자라면 이게 방해물이죠. 그렇게 에러가 많은 거지, 지금은. 에러 많다. 생각대로. 그러니까 이 사주는 지금 이 숫자를 따져보면은, 숫자 따져보면은 더운 기운 글자가 하나, 둘, 서이, 너인데, 이 열기, 열이 있는 거지. 화가 많아. 이분은 아까 얘가 사주를 볼 때 음이 많으냐, 양이 많으냐를 갖다가 세어보는데, 이건 양이 많아. 땅 참, 양이 네 개를 하나, 둘, 서이, 너희. 양이 네 개고, 이걸 사 대 사라 그래. 내 편이 몇이냐. 남의 편 말고. 사 대 사. 이게 사야. 그러면 남의 편도 창기운을 가지고 이 금이 있고, 축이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고. 그 대신 뭐가 있느냐면, 이 열은 술토라든가 이런 게 미토가 없고, 섭은 축토가 있어, 섭한 게. 그게 사 대 사인데, 뭐가 뭐냐, 이게 섭이죠, 섭. 섭한 거, 냉한 거. 이게 많다, 이 말이야. 예. 근데 사주로 말하면 신약이죠. 신약 사주다, 이게. 그런데 이게 사주로 신약인데, 월령이 어느 데냐, 보면 월령이 팔월이야. 팔월이 뭐냐면, 이게 무덤에 들어갈 때 태어난 거지. 하는데, 이 곡식은 칠월까지가 있고 성숙된데, 팔월 달에 이걸 키우려고 그래. 목을 키우려고 그러니까, 이게 크겠느냐, 이 말이야. 저 자리가 배우자 자리고 돈 자리야.
그러니까 이게 맨날 그걸 하는 거예요. 뭐, 뭐 하니까 또 와도 또 안 되고 또 안 되고. 여기서는 돈은 이게 돈이 아니고 이게 돈이야. 키우는 저기 나무가 돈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걸 키우려고 하면 이게 안 돼. 키우려고 맨날 금공부해야 되는 거야. 도로만 쫓아. 이거는 병화는 자존심이 굉장히 셉니다. 자존심. 세고 말 잘합니다. 저런 사람들. 겁재가 있어가지고. 그리고 이 신약한데 겁재 이런 것이 이제 사람을 이용하는 거거든. 이용을 하고, 에, 남을 갖다가 이용할, 뭐 겁재는 거는 형제도 될 수 있고 친구도 될 수 있다. 이만큼. 이용을 해가지고 그러는데, 요 목이 없었더라면은 차라리 이런 데 가면 생명이 안 다치니까. 여기 만약 병호였다 하면 신약이 마음대로 잘 가지고 잘 삽니다. 그런데 이게 목이 있으니 궁금하고 생명 싹이 자라는 거야. 이건 생명은 인목, 이거는 목이라고도 보지만은 생명이라도 보면 생명. 목은 생명체야. 생명이 붙어있지를 못해, 자기 옆에. 그래 저런 사람 자식을 낳아도 지대로 흩어져 버리고 마누라 와도 죽거나 떨어져 버리고, 저기 이제 예를 들어 이야기하면 이게 목생활을 하니까 나는 의지하고 싶은데 여기는 이 자리 글자가 달아나. 나는 부자 되고 싶은데 돈은 안 따르고, 마누라가 사랑하고 살고 싶은데 마누라 달아나. 왜? 억압을 하기 때문에. 상대 억압. 이런 게 안 좋다는 거야. 반대 글자가 있다는 거야. 그리고 이 지금 문이 화목으로 이렇게 갔으니까 누구 돈을 먹어도 사는 건 살아. 비달래 먹던 누구 먹던 간 살기는 사는데 결국 많은 사람 피해를 주게 되는 거예요. 피해를 주고 살고 말년도 건강이 안 좋습니다. 이 목대운 돈은. 왜? 이게 지금 화용신, 여기는 저 뭐, 뭐가 용신이냐 하면은 화용신입니다. 목이 길신입니다. 이게 생명체 목이 용신을 써야 되는데 목은 그걸 받으니까 못 쓰고, 이게 선용법이라고 그래요. 선용. 화를 써가지고 이게 병이 목을 자르는 게 금이 병이야. 그래 병이니까 병을 잡아주기 위해서 이게 용신을 썼다. 이 말. 이게 딱 약용신 택이죠. 그런데 약용신이 되려고 그러면 여기에 있어가지고 금을 한 쳐줘야 약이 되는데 이게 지지대로 이거는 막무가내라 말릴 수가 없어. 용신. 이걸 가지고 용신무력이라고 그래. 예. 누구도 못해요. 목을 키우니까 밥풀 붙어있다 이 말이야. 누구 달라 하더가 니는 호래구리 자양 물갑 산다 이 말이야. 이게 토가 구신이죠.
이게 아주 이게 망조야. 태양의 열기를 빨아먹고 금을 생하고 토생금 해가지고. 토가 여기 미토가 있었더라면 토생금 해도 아니야. 미중 정화가 있어가 화금 치기 때문에 이거는 아주 삼합에 붙어가지고 딱 붙어 안 떨어지고 도와주니까 이 철천지본색. 여기 뭐냐? 상관이죠. 상관이 뭐다? 구신이다. 쟤는 돈이다. 돈. 돈을 이 흉, 흉신을 갖다 이게 도와주니까 어떻게 된다? 말은 잘하는데 결국 적을 피해주는 말만 하는 거야. 피해준다. 그 말만 하고. 그래서 저런 사람들은 이제, 어, 나중에 가서는 이럴 때는 지금 뭐, 몇, 며칠 육십일 년 신축생 신임이고 육십이 되네. 육십이 되는데 이런 대운에 와서는 이제 병이 좀 든다. 왜냐하면 왕신을 때린단 말이야. 육충법이야. 여섯 번째 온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번째 온 정신충, 뇌충을 때린다. 근데 뭐가 이게 목이 왕해가지고 잘 돼가지고 이걸 때려가 없애면 되는데 금이 왕한테 때리니까 이 대고리 금이 있으니 때리니까 이게 도로 이게 이 힘을 믿어 때리니까 이게 도로 때려버린단 말이야. 저럴 때는 이제 대수술이 벌어지고 몸이 아프고 그래요. 원래 건강체는 건강체입니다. 사 대 사는 건강체야. 그런데 절대 때릴 때 이걸 가지고 대란이라 그러면 대란. 육충에서 때려가지고 이걸 흉신을 깨 부순다면은 대발이 됩니다. 횡자가 생활한데. 육충을 맞아가 이게 왕하니까 왜 좀 주고 이거 개두가 또 이게 더럽게 앉아있는 거야. 개두가. 수도 흉신입니다. 이렇게 짜여 있어. 이 사람 절명은 이 육충에서 거의 말을 나올 것 같아요. 왕신은 때리면은 대화가 와. 육충. 그래서 옛날에 육십을 못 넘기고 여섯 대운에 죽는 거야. 여섯 대, 육충이라고 하면 여섯 대운에 죽으면 칠십까지 살지, 십 대운이 같으면. 사는데 대개 육충에서 거의 없어지는 거야. 지금 워낙 이제 갖다 붙이는 게 많아가 내장 같은 거 툭 갖다 붙이고 이렇게 사는 거지. 육충에서 거의 다 이런 사람이 이제 육충에서 나간다. 모르지. 이때도, 이때도 나 충을 했는데 이게 모자라가지고 수술하고 대수술하는 게 장기를 남 끼다 붙이면 또 살 수가 있어. 그래서 이건 더 이상 못 넘어가지. 상처를 많이 받은 사주들은 처음 상처받을 때는 그런 것 같아도 상처받을 때 나쁜 운이 돌아가 이십 년을 끌고 갈 수가 없어. 그건 이미 안 된다는 거야.
그래서 돈은 누구 돈 쓰더라도 저, 이 나무를 키우니까 뭐 쌀장내 내든 뭘 내든 지는 먹고 살아. 하는데 상관이 구신이라서 남을 이용해가지고 이용하는 그 자체가 쉽게 말하면 자꾸 피해만 주는 거지. 흉신을 도와주니까 상관이. 상관이 흉신을 도와주기 때문에 상관 내가 토에는 말이야, 말, 행동. 행동이 구신이니까 어디 가서 뭐 하려고 하면 의지를 하려고 그러고, 겁재를 의지해가지고 의지를 하려고 그러고, 신세 지려고 그러고. 말은 안 그래도 난 뭐, 그래서 이런 사기 딱 나면, 아, 이거 반 사기꾼이구나. 지만 살라 하는구나. 마누라한테 잘해주는 척 하면서도 마누라 이, 이 인목을 갖다가 금명모, 금모 때리니까. 여기 마누라야. 돈 가지고 억압을 하는 거야, 금금. 잘해준 척 하면서 억압을 하니까 여자가 잠자리 하고 나면 부부간에 보면 남대. 그렇게 되는 거야. 또 뭐 물어보고 또 물어보세요.
그러면, <clears throat> 그러면 내년에 한다는 그 큰 건을 뭐 하나 한다 그러는데 사업인 것 같은데요.
음.
그 사업은 그럼 하는 게 좋아요? 안 하는 게 좋아요?
또, 또 빚지는 거지. 난 피해준다.
아, 미치는 거예요. 그러면 그거 말고 여자 관계는 말년에 좀 꾸준히 갈 수 없어요?
어, 없어요. 마, 만나도 저는 엔조이하면 사는 게 좋아.
음,
여자를 만나면 내 부인이 아니고 그냥 애인처럼 해가지고 이렇게 만나고 또 그때만 재미 보고 딱 떨어지면 남이고 음.
음,
그때만 그거 하고 남 이렇게 살아요.
네, 감사합니다.
요즘 명은 이렇게 띠다 붙이는 게 있어가지고 꼭 옛날 같으면 죽을 놈이란 말이야.
음,
있는데 대수술을 갖다 한다든가. 옛날 같으면 나도 좀 저, 저, 암 사기 수술을 했는데 옛날 같으면 암이 있으면 수술 못 하니까 죽는 거지 뭐 막혀가지고. 내도 암이 있는 사람 내도 봤는데 이 그, 그, 저, 장암이 걸려가 있는데 이 커가지고 밥 내려 밥통을 막아버리니까 밥을 못 먹는 거예요. 결국 수술해도 오래됐으니까 안 되느냐. 그분이 신부 출신이야.
음,
내하고 참 잘 지내. 그래가 고해성 살아온 여자하고 사람 착하고 해가지고 열다섯 살, 열여섯 살 적은 여자하고 연애를 해가지고 여자는 스무 살인데 자기는 서른일곱에 결혼했어. 그래 여자가 뭐 신부가 뭐 돈복이 없어. 사주를 빼보니까. 역시 이게 여자가 버리면 미국 사는 거야.
음,
하는데 결국 그렇게 고기 안 먹고 깨끗하게 술 안 먹고 이렇게 했는데 그 암이 생긴 거야. 잘라놓으니 다 퍼져버립니다. 결국 죽었어. 내가 가, 가봤어. 가봐야 아, 저렇게 착하고 고기 안 먹고 술 안 먹고 저렇게 어질고 그렇게 신부한데 신부들 나와 자기 모임이 있어. 이름은 안 바뀌죠. 그런 모임에 가 그 의사들도 있고, 신부라 거기서 공부를 해가지고 의사가 된 사람들 개인 나와 쉽게 말해 파괴를 해버려.
음.
그런 사람 모임이 있어. 따라놔도. 그건, 그건 종교단체이기 때문에 이름을 이해할 수.
그러면 이분은 돈보다는 건강에 조심, 건강에 더 신경을 쓰라고 해야 되겠네요.
그렇죠. 네, 안 됩니다. 이, 이 병화는 이 계수를 제일 싫어해요. 하늘 습기거든.
네.
이런 사람들이 주로 이제, 에, 운이 나쁘면 이럴 때 안경을 써야 돼. 이 안경을 써야 되는데, 이 계수가 뜨면 태양이 힘을 못 써요. 습기가 안개, 빛을 백 퍼센트 발휘를 못 해요. 그렇게 이게, 이게 나쁜 글자가 이래, 너기가 끼어서니까. 특히 습토 이거. 좋은 것도 네 개인데, 나쁜 것도 네 개니까 이게 더 많이간 피해를 주는 거예요. 즉 돈이거든. 돈에 피해를 준다. 그 이야기.
네, 이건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예, 예.